지난 이 화에서는 헝가리 출신의 천재적인 수학자이자 문제를 내는 사람으로 알려진 에르데시 팔, 그리고 핵물리학의 이제 윤리적 목소리라고 평가받았던 레오 실라르드를 통해 헝가리 교육이 어떻게 사고력을 자극하고 질문을 중심으로 지적 성장을 이끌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대표 인물인 유진 위그너를 중심으로 그가 다녔던 파시오리 김나지움의 실제 수업 방식과 헝가리의 연구 생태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었는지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 위그너는 수학과 철학의 중간지대에서 그 활동했던 사람으로 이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고요. 대표적인 이론 물리학자죠. 어, 위그너는 이제 군 이론을 이제 양자역학에 적용해서 물리학 안에서는 이제 소위 대칭성 혹은 수학 구조에 대한 이해를 어, 들어있는 것을 이제 제시함으로써 어, 특히 소립자 물리학이 어, 발전하는데 혹은 새로운 영역으로 넘어가는데 크게 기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학적인 질문을 통해서 이런 획기적인 과학 발전을 기여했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위그너가 청소년기에 다녔던 파시오리 김나지움에서 길러졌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학교는 라츠 라슬로라는 이제 교육자의 지도를 통해서 학생들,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사고하고 훈련받는 곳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얼핏 말씀드렸지만 수업이 매우 독특했습니다. 교사는 문제를 제시하기만 하지 해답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서로 다른 이제 풀이법을 제각기 제시하고 그걸 비교하면서 어, 이 문제를 다루는 방식, 얼마나 우아하게 다룰 것이냐, 얼마나 깊이 있게 다룰 것이냐를 서로 비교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학생 스스로 개념을 조립하고 또 새롭게 구성하는 것에 익숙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즐겼다고 할 수 있고요. 이런 교육 방식이 에르도시와 실라르드 같은 뛰어난 학자들을 만드는 좋은 토양이 되었다고 할 수 있고요. 학생 스스로 문제를 만들어 보는 혹은 만, 문제를 정해보는 그런 독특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식을 왜 써야 하는가, 이 개념이 도대체 어떠한 토대에 만들어졌는가, 뭐 이런 것들을 자꾸 얘기하고 또 정치화시킴으로써 이런 물리학 같은 것들이 발전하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한 것입니다. 그리고 교실이 결국은 이제 연구소의 연구활동까지 긴밀하게 연결되도록 하는 굉장한 이제 지적인 전초기조의 역할을 했다. 제가 지난 동영상 얼핏 말씀드렸던 헝가리 과학 아카데미, 뭐 하스라고도 이렇게 줄여서 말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알프레드 레니 수학연구소가 이런 이제 이렇게 배출된 학생들이 예, 학자가 되어서 연구를 지속할 수 있게 된 좋은 토대 역할을 한 것입니다. 코말이라는 이제 수학 저널이 그 당시에 있었는데요. 여기에 이제 수학 저널의 논문을 기고한 학생들이 연구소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그걸 통해 또 새로운 사고의 폭을 넓히고 예비 연구자와 연구자 사이에 소통 구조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수년간에 걸쳐서 쌓이고 쌓여서 많은 이제 아이디어와 깊이 있는 어떤 차원 높은 연구가 이루어지도록 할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위그너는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지식보다는 사고의 경험이 중요하다. 나는 학창시절 풀었던 문제의 정답은 거의 기억하지 못한다. 하지만 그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려고 접근했고 그런 방식으로 풀어야 했는지를 고민했던 그런 경험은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소위 파솔이 교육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의 뇌리에 남는 것은 공식이나 어떤 답이 아니라 그 답을 이제 찾아내기 했던 여러 가지 생각의 경험들, 생각의 방식들, 그런 인식의 틀들이 중요한 것이고요. 즉 지식이 아니라 질문 자체가 중요하고 그것이 오래도록 남는 유산이 되어야 되고 그런 토대 위에서 음, 위대한 혹은 아주 차원 높은 학자들 혹은 이론가들이 배출될 수 있었다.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것이 뭔가 새로운 어떤 교육의 뭐 혁신이에요, 개혁이에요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토대로서 그런 것이 깔, 깔려있는 그런 정말 철학적인 수준의 이제 뭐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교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위대한 유산들이 남겨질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